안녕하세요, 유쎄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기차 정말 많이 늘었습니다. 전기차 오늘의 꿀팁을 알려드리기 전에 전기차 혜택을 한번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혜택의 가장 강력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톨게이트 할인이죠. 이 톨게이트 할인은 2022년 12월 말까지 적용된다고 하니까요. 꼭 이 혜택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로 전기자동차 충전 시 요금 감면 혜택입니다. 이 요금 감면 혜택이 정말 강력한데요. 이 강력하다고 볼 수 있는 게 1시간 범위 내에서 면제거나 아니면 총 주차요금의 50%를 할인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전기차 충전요금이죠. 충전요금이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지만 여전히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지금 이 영상 꼭 주목해주세요. 1분으로 생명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내 차가 이상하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나요? 지금처럼 열고 또 열고 또 열게 됩니다. 아무리 살펴봐도 내용을 잘 모르는 경우가 정말 많죠. 그래서 정비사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안 돼서 정비사 보험사에 연락하게 되는데요. 이 보험사에 연락하는 동안도 차는 데미지를 계속 먹게 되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기차 화재까지 이어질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보실 이 표식을 꼭 기억해 주세요. 전기자동차가 연기가 난다거나 이상이 감지됐을 경우에는 이 선을 과감히 자르셔야 됩니다. 이 선을 자르게 되면 배터리에 공급되는 전원이 차단되게 됩니다. 긴급 상황 발생하게 되면 배터리에 지속적인 피해를 주기보단 과감히 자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본네트를 열고 보조 배터리 위치를 확인하세요. 보조 배터리 인근에 아까 보셨던 표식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표식 위치만 기억하셔도 위기 상황에 고가의 수리비나 안전으로부터 차와 차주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꿀팁 기억하시고요. 이브이몬스터 유쎄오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